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왜 일어나면요, 지금 밖에 홍수가 엄청 심하거든요. 봐봐요. 정도로 진짜 심하고, 제가 그 돗자리 까는 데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아빠 그 차 끌고 오기까지. 근데 거기에 그, 그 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있거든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호스에. 근데 거기에 물이 엄청 많이 나와서 그 사람들이 앉아있는 돗자리 쪽에 막 흘러가가지고
와, 야, 미쳤다.
흘러가가지고 사람들이,
아, 아,
여러분 소리 들리세요?
와, 씨.
응.
어, 아빠, 신발. 우와, 미쳤다. 와, 씨, 미쳤다.
삼백 미터 앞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춥지? 안 춥지?
어.
와, 안 되겠다, 시원아, 이거. 시원히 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, 지금. 와, 와, 빨리 목말라. 물 먹어야 돼.
빗물 먹어, 빗물.
물 먹어야 되는데.
아,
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도대체 뭔 상황인지 싶을 정도로 깜짝 놀랐고요. 지금이 한 네 시? 다섯 시 정도, 네 시는 다섯 시쯤 되는데 이렇게 이게 좀 흐려가지고 밤 같아요.
와, 미쳤다. 와,
아니, 지금 엄청 심한 것 같거든요.
아, 다 미지근해.
뭔가 지금 대체 이게 뭔, 뭔 상황인지 싶을 정도로. 어, 여러분, 셀리의 응원을 위해 여기 댓글이 여긴지 모르겠지만 댓글 달아주세요.